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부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0장 25절에서 33절의 말씀을 통해 복을 받으려면 함께하는 사람을 귀히 여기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경영학자 짐 콜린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위대한 조직은 사람을 자산으로 여기지 않고 사람을 자산보다 소중히 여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시대는 사람을 성과나 효율로 평가하는 문화 속에 있죠. 그런데요, 성경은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진정한 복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흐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태도가 필요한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라반은 떠나려는 야곱을 붙잡기 위해 어떤 제안을 합니까? 라반은 야곱에게 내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라고 말을 하면서 붙잡으려고 합니다. 이 말은 겉으로는 관대한 제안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야곱을 계속 자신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삼으려는 속셈이었죠. 라반은 야곱이 있는 동안 자신의 가축이 번성하고 하나님께서 복 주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곱을 놓치지 않으려는 목적이 분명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라반이 사람을 귀히 여긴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얻는 이익만 중요하게 여긴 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그동안 어떻게 일했으며 그 결과가 어떠했다고 말합니까? 야곱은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으며 외삼촌의 가축이 어떻게 번성했는지 외삼촌도 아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을 통해 외삼촌에게 복을 내리셨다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 라반의 자산 증가는요, 하나님의 은혜였고 야곱의 성실과 섬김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야곱의 성실함과 헌신을 통해서 라반의 삶에 흘러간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자신의 가정을 돌봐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수고의 결실을 정당하게 요구하고 있는 거죠. 이 장면은 성실한 일꾼의 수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성실함을 반드시 보신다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라반은 왜 오랫동안 자신을 위해 일한 야곱에게 제대로 품삯을 주지 않았습니까?
라반은 야곱의 헌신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야곱을 대했습니다. 그에게 야곱은 가족이 아니었어요. 가축을 늘려주는 사람이었고 그 관계의 중심에는 이익만 있었습니다. 인간의 탐욕, 자기 중심성이 얼마나 관계를 왜곡시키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라반은 야곱의 성실한 모습, 수고하는 노력에는 전혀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인간 관계보다 자신의 이익에만 관심이 있었죠. 라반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혹시 나는 사람보다 자신의 이익을 중요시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느낀 점입니다. 야곱의 성실과 수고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이익에만 관심이 있는 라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라반의 태도는 사람보다 이익, 관계보다 성과에 집중하는 오늘날의 세속적 가치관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야곱의 헌신과 성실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야곱을 이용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성찰해야 합니다. 혹시 관계를 계산적으로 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복음은요, 사람을 귀히 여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핏값으로 사셨듯이 사람을 존중히 여기며 섬기는 태도가 성도의 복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성실히 일하고도 합당한 대우를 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은 적은 언제입니까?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물질보다 사람을 귀히 여기며 사랑과 공의를 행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직장에서 누구보다 책임감 있게 일했음에도 인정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구나 억울한 마음이 들 수 있죠. 우리의 일터는요, 하나님의 사명을 이뤄가는 공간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거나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일을 주께 하듯 하여 하나님의 평가를 바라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실은 성도의 무기입니다. 누구도 무너뜨릴 수 없는 아주 강력한 무기죠.
누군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람을 이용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성실한 사람은 반드시 올바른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관계를 물질적 이익이나 조건으로 평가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여겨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수고를 존중해주는 모습, 감사와 격려의 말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드러내는 아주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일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영가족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때 물질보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관계 속에서 사랑과 공의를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목사님의 영육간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체력과 회복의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문교회 영가족들이 예배와 공동체의 기쁨을 회복하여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위로를 누리고 성도 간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